입양한 여아를 끔찍하게 학대해 숨지게 한 혐의를 받는 정인이 사건의 양모 장씨가 수감된 서울 남부구치소의 식단표가 공개돼 온라인상에서 여러 뒷말이 나오고 있다. 다수의 네티즌들은 장씨가 구치소계의 호텔로 불리는 남부구치소에서 호의호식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강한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 상황이다. 25일 서울남부구치소와 법무부 교정본부에 따르면 지난 23일 장씨에게 아침 식사로 식빵, 잼, 치즈, 우유, 바나나, 양배추 콘샐러드가 제공됐다. 점심으로는 햄모듬찌개, 연두부, 우복지 무침과 배추김치가, 저녁에는 버섯 매운국, 쇠고기 장조림, 김자 반볶음이 배식됐다. 오는 26일은 분식데이로 어묵국, 떡볶이, 순대가 제공된다. 서울 남부구치소의 수감자 1인당 급양비는 1일 4,616원이며 한 달 기준 13만 8,480원이다. 한 끼에 1,530원 꼴이다. 영양사 우모씨는 서울 남부구치소 식단에 대해 갇혀있는 수감자들의 적은 활동량을 고려해 섬유질이 풍부하고 영양 공급에 필수적인 단백질을 포함한 식단이라며 다양한 기호를 고려해 조식에는 빵, 스프, 샐러드를 포함시키고 특식과 간식까지 고려한 식단으로 보인다라고 설명했다. 구치소 식단표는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다. 네티즌들은 정인이는 우유 한 모금을 간신히 삼켰는데 우리 집보다 훨씬 잘 먹는다, 세금이 아깝다 등의 댓글을 달았다. 또 다른 커뮤니티에는 뭘 잘했다고 미역국을 엑스먹냐, 굶겨라, 목구멍에 밥은 넘어가느냐 등 비판의 댓글이 빗발치고 있다. 서울시 구로구 소재 남부구치소는 2011년 10월 이전에 비교적 최신식 시설을 갖춘 곳으로 알려졌다. 외관은 물론 냄새부터 낡은 구치소와는 차원이 다른 곳으로 전해진다. 남부구치소는 1,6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로 최첨단 전자경비 등 보안 시스템, 태양광 지열을 이용한 냉난방 설비를 갖췄다. 감방 내부도 깔끔한 원룸을 연상시켜 수감자 사이에서 구치소계 호텔로도 불린다. 한편 정인이 양모는 입양한 딸 정인이를 작년 6에서 10월 상습적으로 학대하고 같은 해 10월 13일 등 부위에 강한 충격을 줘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다음 재판은 오는 2월 17일 열린다.